승, 승환이 살 좀 빼야 되겠다. 왜 갑자기 쪘어? 얼굴도 막 이러네. 운동 좀 해라.
승환아, 왜 자꾸 살이 더 찌나? 어? 좀 몸 좀 관리해라.
아 그러니까 막 얼굴도 호빵처럼 더 빵빵하고 그 몸이 뭐냐 지금. 어머 더 하마됐네. 너 지금 살쪘는데 또 그렇게 먹냐 지금?
뭐 이제
운동 좀 해 좀. 먹으면서 운동을 하면 되- 되는데 너는 먹고 금방 누워버리잖아. 그러니까 먹는 게 다 살로 가는 거야. 저 배 좀 봐봐 저 배.
너 엄마 봐 얼마나 날씬하고 지금 지금 뭐고 미스 코리아 나가도 되겠어.
무슨 미스코리 같은 소리 해네 참. 다 늙어갖고 무슨.
나도 지금 한 5kg만 더 뺄까 지금 생각 중인데.
아이고 무슨 멸치가 5kg를 뺀다 그래. 5kg 빼면 뼈만 남겠다. 무슨 멸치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아이고 얜, 웬 살을 빼?
이 사람 남편한테 이 사람 멸치가 뭐야 이 사람아.
아이고 그 멸치지 뭐냐. 한 주먹도 안 되는데 지금. 제가 웬일이야.
고맙습니다.
야 승현아 너 웬일로 왔어 집에?
네.
너 그거 뭐야? 뭐 선물 가져왔어?
제가 또 특별한 선물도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
아 근데 왜, 왜 오라고 그러지?
와 그래? 이거 이것 때문에 온 거야? 엄마 갖다 주려고?
아 저희 그 광산김씨 패밀리 광고가 들어왔어요.
응. 와 그래?
네.
지금 3개월도 안 됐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르주르라는 이 브랜드인데요.
와. 아, 너무 고맙네.
그래갖고 예, 광고가 들어왔는데
어.
이게 사실은 내가 그 광산김씨 패밀리는 내가 저거 뭐고 저거 저거 저 저 저기야 그렇다니까.
아이고 개코 같은 소리네. 무슨 김언중이야. 언중이 두 번만 뛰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생각해봐라. 유튜브는 내가 제일 많이 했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날 보고 이렇게 광고가 들어온 거야 이 사람아. 내 덕이야 내 덕.
아 그래서 이게 르주르 아, 섬유 유연제랑 세제가 이렇게 제품이 있는데요.
음. 음. 근데 색깔이 완전히 이쁘네. 꽃 색깔 같으네.
예, 예. 그냥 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게임을 해갖고 예, 그래서 어, 광고료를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시죠?
음. 음, 게임을? 음.
아 무슨 게임인지 몰라도 게임은 그 사람 그에 누워서 떡 먹기야. 그걸 뭐 그 그 뭐 부탁을 해?
아이고 무슨 누워서 떡 먹기야 개코 같은 소리. 자기야 뭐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어? 학교 치는 것밖에 더 있어?
하투도 이 사람 게임이야. 어?
근데 뭐 이긴 적 있냐?
아무 참네.
말도 안 됐어. 맨날 꼬라 박아놓고.
두 분의 그 부부 케미가 얼마나 잘 맞는지 일심동체인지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이구동성 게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응. 응, 응.
두 분이 일심동체로 마음이 딱 통하면 이제 성공하는 거죠.
그거 갖고 계속?
예.
승현아, 일심동체라 카만 그거는 뭐 이야기할 것도 없다. 옥자씨하고 언중 언중 오빠하고 둘이는 저 저거 저 찰떡궁합이라니까.
이, 무슨 언중 오빠야. 맨날 언중 오빠래. 찰떡구만.
엄마 아빠랑 이거 잘 못하시면 그 데이트 비용은 저에게 넘어가는 걸로.
응.
그래?
아니 아니 한번 잠깐만. 네가 유- 유튜브 해. 네가 한 게 뭐냐? 나 지금 맨날 날로 먹었잖아.
아니 근데 아빠 엄마 이게 들어보니까 이게 게임을 잘하셔야지 돈을 타가는 거지 지금 벌써 김칫국 마시고 있잖아요 아빠하고 엄마하고 무조건 탄다고 생각하고.
이 사람 내 땀을
연습 게임으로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응. 짜장.
짬뽕!
아 이렇게 벌써부터 틀리면 안 된다니까. 바다산 어, 자 하나 둘 셋.
응.
간짜장!
산.
바다 상이래 엉뚱한 데 있어. 이게 이렇게 해갖고 무슨 데이, 데이트 비용을 받겠냐.
남진 나오나. 자, 하나, 둘, 셋.
나오나!
나오나!
어, 야, 통했어, 통했어. 야, 통했습니다. 나오나.
어.
아.
아빠 나오는 노래 아세요? 하나?
코스모스
가을에 딱 맞는 노래네.
피어있는 이쁜이 꽃분이 모두 나와
아니 원래 내 남, 남진이 좋아해. 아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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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365일 동안.
땡 땡 땡 그만해.
반겨겠지.
자, 이번에는 팽현숙 최양락. 자, 하나, 둘, 셋.
최양락!
팽현숙!
아, 역시 광산김씨 패밀리냐 살림남이냐. <laughs> 자, 하나, 둘, 셋.
응 그래. 살림남!
광산김씨!
아, 요거 요것도 좀 안 맞네. 이번에는 축구 선수 우리 대표할 만한 저의 친구 절친 이천수냐? 제가 또 존경하는 또 선배 형님 또 이동국이냐?
응 응.
자, 하나, 둘, 셋.
이천수!
이철수!
아, 통했네 이천수. 아, 왜 왜 이천수라고 하신 거예요? 엄마는 왜 이천수라고?
아 요번에 스토리인가 도, 그 돌아 그 봤잖아 엄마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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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내가 봤는데 엄마는 애기들을 엄청 이뻐하거든. 아니 하- 하필이면 왜 니네 아빠를 초대했냐고. 얼굴이 험악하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보고 울잖아.
이 사람 험하게
근데 엄마는 아이들이 엄청 따로. 그리고 엄마도 아기들을 되게 이뻐해. 왜 나를 저기 초대 안 했을까?
뭐 천수네 이제 아기들 얘기 나와서 말인데 이 섬유 유연제가 여기 아기들을 위한 이 섬유 유연제도 있어요.
응. 응.
이게 그 옐로우 시폰 퍼퓸이라고.
음. 아니 엄마가 있잖아. 아니 엄마가 옷을 사도 항상 부드러운 거 사야 돼.
예.
엄청 뭐, 이 살이 예민해갖고 이래 세제도 좀 신경 써서 좀 고르는 편이야 항상.
예.
향이 너무 세도 안 좋고 은은하게 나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거든.
음. 이거 르주르 이 제품은 이 아이들이 아이한테 쓰면 참 좋은 유연제고요.
은은하게.
섬유 유연제고 Fresh Garden 향이라고 일반적인 부드러운 이제 액체 세제가 있고 예.
이거 우유도 있네.
아 이건 우유는 아니고 예, 세탁할 때 같이 넣어서 쓰면 되는 거고요.
참.
그리고 이거는 이제
와, 왜 그러나
우유 아니야?
뿌리는 네, 뿌리는 섬유 유연제인데 이거는 이제 예, 이거는
패밀리는 응. 그거는 이제 향 좋게 한 거야? 그러면 그거는 아빠한테 맞겠다.
이건 프렌치 라벤더 향이라고 예.
그래, 그거는 아빠 온몸에 다 뿌려주면 맞겠네.
그래서
이 사람이 말이죠.
공장에서 나오면 맨날 아, 썩은 내 나고 막, 으, 깨끗이.
이거 옷, 옷에다 뿌려준다니까 여 몸이다 이거. 응.
오, 냄새 엄청 은은하다. 와, 우아한 냄새네. 와, 냄새 너무 좋다.
그래서 마지막 게임은요. 이거 섬유유연제 이 향을 맡아보시고 떠오르는 계절 있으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맞춰 저 어떤 계절이 떠오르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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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봄!
아니 아니 냄새 맡아보고.
아직 안 했는데 무슨 냄새를 맡아보고 얘기, 자, 덮어놓고 얘기하면 안 돼. 엄마,
같이 외쳐주시는 거예요. 네, 향 맡아보세요.
아우, 이거 냄새도 저 냄새가 잠도 잘 오는 냄새야. 아, 너무 좋다.
그이 사람아 잠을 잠자는 것이 뭐 무슨
와. 아, 불면증 있는 사람도 참 잘 오겠어. 냄새 맡으면.
자, 이 향을 맡아보시고 떠오르는 계절.
응, 응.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자, 하나, 둘, 셋.
아, 가을. 왜- 왜냐면 코스모스 그 피어 있잖아.
아. 네. 어, 코스모스 향도 나고 저는 아빠처럼 봄의 향도 느- 느껴지네요.
코스모스 향기 재지.
신선한.
봄도 나지만 가을.
음.
아니 이거 향 맡아보니까 이렇게 살냄새 같은 냄새가 나. 기분 좋은 살냄새 같은 냄새가 나. 근데 이게 한겨울에는 이렇게 두꺼운 옷 입어도 정말 봄, 여름 냄새가 항상 풍기는 그런 사람 같이 보일 것 같아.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냄새 맡고 떠오르는 의상. 이 향은 어때요?
아 나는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니까 포근한 그런 마음이 들어. 옥자씨가 어, 이렇게 이걸 저거 뿌리고 오면은 그냥 가슴 설레가지고 어, 어, 언중 오빠 왔어요 하고 어, 그 살포시 안기는 그런 그런 저거 저거 응? 응.
아니 그리고 이 냄새 향이 저기 은은하면서 고급진 냄새가 나고 엄마한테 딱 맞는 것 같아.
네.
엄마 이런 향을 좋아하거든.
자 이제 이 향 맡았으니까 데이트 이제 나가실 테니까 옷 갈아입고 예, 만날까요?
응. 그래 옷 갈아입으세요.
예. 이 향에 어울리는 의상.
응 알았어요.
예. 어떻게?
뭐 어,
아, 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의상을. 야, 아빠 여기 아, 엄마 이거 무슨 복장이에요, 이거?
어때? 괜찮아? 엄마? 이건 특이한 옷을 좋아해. 꽃, 꽃 향기가 나잖아 여기서.
예. 예.
그래서 꽃, 꽃 그림이 있잖아 여기 세 개가.
어, 아빠는 의상 어떤 것 같아요, 엄마?
이렇게 봐 잠깐만. 이 사람 그 야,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 냄새가 나냐?
엄마, 엄마 이거 뿌려주세요. 예. 나가기 전에 외출.
이리 줘봐. 아이씨.
이 사람 남편한테 꼬질꼬질이 뭐야 이 사람이야.
아 이게 봐. 어우, 이게 냄새가 지금 맡아보니까 막 샤워하고 나오면 그런 냄새. 항상 수빈이가 엄마 샤워하고 나오면 꽃 냄새가 난다 그랬거든. 근데 그 냄새야, 이 냄새가.
여보 그럼 내가 뿌리고 이제 퇴근하면은 살포시 안아주려고.
와, 냄새 너무 좋다. 그때 보고 냄새가 어떤 냄새인가?
두 분 데이트 오늘 즐겁게 잘 하시고요. 앞으로 향기 좋은 부부 애가 되셨으면 좋겠고, 어, 세탁할 때 좀 많이 써주시고요, 엄마.
응. 와, 정말 색깔 이쁘고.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예, 그리고 오늘 즐겁게 데이트 하시고 오늘 데이트 어디 가실 거예요?
응, 르주르.
아이 저, 저, 저 당신은 오늘은 나 따로 와봐.
응, 응.
내가 이제 다 알아서.
아니, 당신 오늘 믿어도 되는 거야?
아이 사람아 내가 그 하루 이틀 저, 저, 40년을 살았는데 자기 성, 저 모든 것을 다 알잖아 내가. 자기가 좋아하는 곳으로 간다니까.
우아한데, 우아한데?
우아하고 이 사람아 그 저거 멋있고 응.
분위기 있는데?
여보 빨리 가. 시간 늦었어.
응, 그래 가.
다녀오세요. 예, 즐겁게 데이트 하시고.
응, 그리고 승현아, 너 우리 집 왔으니까 그 르주르 그걸로 세탁기 좀 돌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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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응.
여보 뭐 저거 저 애한테 모처럼 왔는데
승환이랑 같이 드릴게요.
세탁 좀 해.
또.
예,
수빈이 옷 그 학교 다니니까 냄새 좋은 냄새 나게.
예, 예, 예.
수빈이 옷에 더 신경 써야 돼.
아 우리 갔다 와서 하면 돼.
빨리 하고 몇 개는 저 집에 좀 챙겨 갈게요. 예.
그 몇 개 챙겨가면 엄마는 그 뭐, 뭘로 쓰냐?
아니 하나만 챙겨 갈게요. 예.
알았어.
가세요. 예.
응.
여보 빨리 가.
여러분도 르주르 섬유유연제 세제 꼭 한번 써보세요.
당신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아, 나만 믿고 따라와.
어디 가는데?
아, 저기.
레스토랑?
아, 지금 감자탕집, 자기 좋아하는 감자탕집 새로 생겨가지고 엄청나게 잘하더라고.
나 안 가, 나 안 가.
아, 이 사람아.
네, 광산김씨 패밀리 구독자 여러분, 아, 르주르와 오늘 함께 해봤는데요. 어, 르주르 섬유유연제 세제 어, 써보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이메일 주소와 함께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아요가 많이 달리신 분께 저희가 다섯 분을 추첨을 해서 르주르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